지난주부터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창세기 말씀 함께 묵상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일 장을 보았죠? 창세기 일 장에 세상과 자연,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의 사역이 기록된 본문이지요. 과학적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선포의 말씀을 창세기 일 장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우상으로 숭배하려고 하는 모든 자연 만물들은 사실은 신이 아니고 우상도 아니고 피조물에 불과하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요, 우리가 유일하게 경배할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다 하는 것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 사 절 말씀부터 새로운 단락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읽으실 때도 또 오늘 본문을 같이 읽으시면서도 아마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일 장의 창조의 그 모든 과정이 다 이루어지고 끝났는데 다시 창조가 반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좀 더 자세히 보면 일 장에 기록된 창조의 기록과 어, 정말 꼼꼼하게 보면 어, 이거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라고 느낄 만한 그런 부분들이 등장하고 있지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창조는 다 끝났지만 이 장 사 절에서부터 다시, 다시 창조의 과정을 기록합니다. 그러나 창조의 과정을 일 장과 똑같이 반복하는 게 아니고 다른 관점으로 창조의 과정을 기록하지요. 에덴 동산의 관점으로, 땅의 관점으로 창조의 과정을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앞에서 세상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오 절에 보고 있는 에덴 동산 중심으로 한 이 동산을 창설하시는 이곳은 아직 하나님의 창조하신 피조물의 아름다움과 풍성이, 풍성함이 가득 채워져 있지 않습니다. 오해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결과가 불완전하거나 충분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창조의 아름다움은 그 창조 자체로 충만하고 풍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으로 드러내길 원하셨던 아름다움과 만물을 다스리심을 통하여 드러내고자 하셨던 아름다움이 다르다 하는 것이죠. 다른 아름다움과 다른 풍성함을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조건이 충족되기 전에 지금 모습은 마치 뭔가가 불완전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오 절에 무엇이 없다고 말씀합니까? 아직 비가 내리지 않은 땅이라 말씀합니다. 또 무엇이 없지요? 사람도 없다 말씀합니다. 사람이 창조되기 직전의 시점을 그때의 에덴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들에는 초목이 없고 밭에는 채소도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들, 여기서 또 말씀하는 밭, 이것은 셋째 날 창조 때 식물이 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셨던 그 땅과는 다른 단어입니다. 셋째 날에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셨을 때는 존재하는 모든 땅을 말씀하신 것이고, 여기서 들, 밭 할 때는 훨씬 더 좁은 구역에 제한된 의미의 단어예요. 쉽게 이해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에덴에 사람을 위해 마련해 놓으신 경작지. 아직 아무도 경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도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작은 밭에는, 경작지에는 식물이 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셋째 날에 식물을 다 창조하셨는데 여기에는 왜 식물이 없을까 하는 궁금증이 잘 해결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창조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다스림으로 인한 수고하심으로 인한, 순종으로 인하여 만들어지는 아름다움을 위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해 놓고 준비해 두셨습니다. 아직 그때가 아닐 뿐이지요. 그래서 사람을 지을 계획을 하셨습니다. 아직, 아직 아닐 뿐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계획하셨던 창조 질서입니다. 어떤 질서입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세상은 하나님의 공급이 필요한 세상입니다. 비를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지만 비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조건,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 맞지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여서 경작하고 다스리고 섬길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사람을 지으실 때 명령하셨던 사람의 다스림이지요. 하나님의 통치와 사람의 다스림을 통하여 그 땅을 또 다른 아름다움으로 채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한 죄로 인하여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던 땅은 오히려 저주를 받았습니다. 사람의 경작, 섬김으로 아름다움을 드러내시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계획과 달리 인간이 경작하는 일도 저주를 받았고 인간의 노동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계획, 창조의 질서가 모두 어그러졌습니다. 이제 땅은 그 아름다움을 상실했고 사람은 땅을 경작하고 아름답게 만들 사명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망가진 세상을 버리지 않으셨죠. 버리지 않고 그 세상을 바라보시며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놀랍게도 사람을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로 저와 여러분을 새 창조로 행하셨습니다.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이전 것이 지나간 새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이전 것이 지나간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 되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새롭게 새롭게 행하십시오. 잃어버린 창조 질서 안에서 피조물을 올바르게 섬기는 이 사명, 새 피조물 된 저와 여러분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새 피조물로 새 창조의 피조물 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이죠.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세상은, 피조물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 세상을 다시 창조의 질서에 따라 경작해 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상은, 피조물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피조물로서 새롭게 행함으로 세상을 밝힐 저와 여러분의 순종을 이 땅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을, 그 사명을 감당할 준비 되셨습니까? 그냥 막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시는 이 성경의 방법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지요. 칠 절 말씀인데요. 칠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칠 절 시작. 땅을 땅답게 하고 에덴을 에덴답게 만들 만한 하나님의 대리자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일 장에서는 기록하지 않았던 사람 창조의 자세한 과정을 말씀해주고 계시지요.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재료가 무엇이지요? 흙입니다. 흙. 그리고 또 어떻게 지었습니까? 코에, 저와 여러분의 코에 하나님이 직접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뭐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라 뭐 그냥 그렇게 들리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사실 엄청난 사건입니다. 절대로 공존할 수 없을 거라, 절대로 공존할 거라 상상할 수 없는 두 극단이 함께 공존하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지요. 가장 비천하고 가장 흔한 티끌을 모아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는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흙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흙으로 지어 놓은 흙덩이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왜 흙으로 지으셨을까요? 뭐 그거에 대한 답을 우리가 찾을 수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제 이 장 여러분 또 이후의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지만 에덴 동산에는 재료가 흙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좋은 재료가 많이 있었습니다. 좋은 나무, 목재들도 있었습니다. 적어도 흙보다는 좋은 고급 목재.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금도 있습니다. 온갖 종류의 보석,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귀한 보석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금과 보석으로 짓지 않으셨습니다. 짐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으로 만들 수 있는 영광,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주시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가장 하찮은 재료, 흙으로 지으셨습니다. 우리 출신이 흙입니다. 흙. 그리고 잘 아시죠? 우리는 다시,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를 인식하는 겸손함, 낮은 마음, 여러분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핸드폰 충전 꼬박꼬박 해놓으시듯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그렇습니다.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미천한 저입니다. 깨닫고 고백하는 낮은 마음, 겸손의 게이지를 항상 가득가득 채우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손을 한번 만져보십시오. 팔, 팔도 얼굴도 한번 만져보십시오. 네, 잘 따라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흙이 느껴지십니까? 목사님, 저는 만지고 싶지 않아요. 만질 때마다 흙부서리가 떨어져서 너무 불쾌해요. 이런 분 없으시죠? 어딜 둘러봐도, 어딜 만져보아도, 비록 주름은 좀 많이 늘었다 할지라도 어디에도 흙의 비천함이 없습니다. 흙의 무가치함과 흙의 하찮음이 우리의 육체에 전혀 조금도 반영되어 있지도 않고 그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말씀드렸죠? 둘이 절대로 공존할 수 없을 것 같은 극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살과 이 피와 이 근육과 이 뼈를 들여다보십시오. 어디를 봐서 야, 흙으로 지어진 것 같네 싶을 만한 구석이 있습니까? 이 놀라운 변화, 이 놀라운 창조는 어디서 비롯된 겁니까? 어디서 비롯됐죠? 하나님이 직접 불어넣어 주신 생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스스로를 서로를 존귀하게 여길 때에 우리에게 존귀함 받을 만한 대단함과 훌륭함과 탁월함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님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은혜의 원리는 놀랍게도 사람을 처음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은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흙인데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 어디에도 흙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존귀한 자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없는 두 가지 극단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존재임을 잊지 않는 겸손, 여러분 안에 있으십니까? 늘 그것을 기억하고 마음을 낮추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의 마음은 이미 명예와 소유와 권리가 우리의 인격과 내면에 더 이상 들어갈 틈이 없도록 꽉 채워져 있지요. 삐집고 밖으로 흘러나올 만큼 가득 채워져 있지요. 조금만 건드리면 상처받고 조금만 자극하면 자존심 상해하고 억울하고 분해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겸손, 겸손을 떠는 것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를 아는 겸손, 잃어버리지 않기를, 이 겸손의 게이지가 바닥나도록 내버려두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겸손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보내신 사명을 감당하는 시작이지요. 그런 우리에게 또 잊지 말아야 할 것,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능력입니까? 기관 하나하나가 전부 다 살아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이것도 은혜이지만 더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주 안에 사랑하는 광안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부어진 생명, 우리 속에 거듭남으로 주어진 새로운 생기는 훨씬 더 놀랍고 훨씬 더 강력합니다. 훨씬 더 큰 능력입니다. 첫 창조에 속한 우리의 몸, 첫 창조로 만들어진 우리의 육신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셨습니다. 어떤 몸이지요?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배웠습니다. 부활의 몸, 어떤 몸입니까? 썩지 아니할. 오늘 본문으로 표현으로 다시 바꾸면 흙으로, 대답해 주십시오. 흙으로, 조금 어렵죠? 흙으로 돌아가지 아니할 영광의 몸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흙에서 왔으나 이제 흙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여러분은 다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흙으로 돌아간 줄 알았으나 다시 부활의 영광의 몸을 입고 우리 하나님을 그 존전에 배우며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주님을 찬송하는 그 영광스러운 날을 여러분은 맞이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후면 썩어지고 없어질 그런 것들로 나를 채우고 나를 확인시키고 나를 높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가치를 너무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그런 것들은 금방 없어집니다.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 우리의 존재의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의 세월은 잠시에 불과합니다. 그 잠시를 지나고나 주님 앞에 서고 나면 그때의 고난은, 그때의 아픔은, 그때의 부족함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그런 잠시 있고 없어질 썩어질 것들이 나에게 부족하다고 해서 그걸로 인하여 나를 자책하고 낮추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정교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빈틈없이 예비하시고, 예비하실 뿐만 아니라 약속한 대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실 영광과 존귀의 시선으로 여러분 서로를 바라봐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흙과 하나님의 생기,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는 겸손과 존귀, 이 속에 열매가 있습니다. 신뢰와 순종이지요. 오늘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겸손과 존귀함에 열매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십니까? 금방 말씀드렸는데 신뢰와 순종이지요. 여러분 팔 절에서 하나님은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셨습니다. 사람이 살 공간을 준비하시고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구 절에 보시는 것처럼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먹기에 좋은 나무가 무슨 뜻이겠습니까? 맛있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다 들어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나게 하셨습니다. 나무만 나게 하셨습니까? 열매만 맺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십육 절을 가서 보십시오. 십육 절. 십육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 십육 절 말씀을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 십육 절을 잊어버려서 타락이, 죄의 오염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임의로 마음대로 마음껏 배가 터지도록 질리도록 먹을 수 있도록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부족합니까? 충분하게 주셨습니다. 단백질도 있고 탄수화물도 있고 지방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온갖 우리 몸에 필요한 무기질이 다 있는, 다른 것을 추가로 먹지 않아도 될 만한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맛보고 싶은 모든 혀의 즐거움도 다 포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거기 두실 때 에덴이라는 울타리에 사람을 가둬놓은 게 아닙니다. 이것도 먹지 말라, 저것도 먹지 말라, 에덴 동산에 온갖 금령으로 사람을 옥죄어 놓으신 것이 아닙니다. 허락하셨습니다. 채워 놓으셨습니다. 공급하셨습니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배불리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제발 신뢰하십시오. 당장 그렇지 못하여도 우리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신뢰하십시오. 그래야 에덴에서의 삶이 평강이요. 그래야 에덴에서의 삶이 살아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사람이 다스림을 행하는 순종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금하신 게 있지요. 금하신 것도 있습니다. 딱 하나. 어디 있습니까? 바로 다음이죠. 십칠 절 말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거 하나입니다. 어려운 것 아닙니다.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유일한 선, 아주 딱 한 가지 지켜야 할 선입니다. 이 선만 지키면, 이 선만 넘지 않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관계 안에 온갖 복락을 소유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선만 지키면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할 수도 있고, 이 선만 지키면 그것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이 선만 지키면 그것으로 하나님을 순종할 수도 있는데, 다른 허락하신 모든 것들 다 놔두고 이 명령을 어기게 되지요.
다음 주에 우리가 삼 장 보면서 확인하게 될 겁니다. 뱀이 이 우리에게 주신 흙의 겸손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기의 존귀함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열매, 신뢰와 순종 중에 먼저 신뢰를 무너뜨리지요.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뱀이 하와를 유혹했던 여러 말들 중에 너희 눈이 밝아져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 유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머리로 다 계산이 안 되고 우리의 논리와 경험 안에 다 이해하기 어려울 뿐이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통제하거나 억압하는 분이 아닙니다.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자유와 복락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거 본 적 있으십니까? 아담과 하와는 참 불쌍하다. 에덴 동산에 감금되어 있다. 이렇게 여기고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답고 복락 가득한 에덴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 에덴을 회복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시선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교회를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보내신, 우리가 경작하고 우리가 섬기고 우리의 순종으로 아름답게 채워가야 할 우리의 우리의 에덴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그걸 신뢰하고 우리의 순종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아름다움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 속에 풍성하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